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오늘 날씨가 조금 더위가 가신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오늘도 변함없이 이 다리 밑에서 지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음, 김문수 사삼은 명백한 남로당 폭동, 대한민국 건국 자체 부정, 예, 오랜만에 바른 국가관을 가진 국무위원 후보가 나왔습니다. 속보로서 김문수 노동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어제부터 시작을 해서 예, 오늘까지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굉장히 지금 현재 파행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가짜들이 판을 치죠. 어, 저 태극 에프엠이 한 달 전에 바보들의 행진에 에, 이어서 가짜들의 광란이라고 하는 음, 제목으로 제가 방송을 한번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께서 어, 격려해 주시고 정말로 옳은 얘기를 했다고 하는 음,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예, 지금 현재 그 지금 현재 이정식 그 노동부 장관이죠. 이정식이죠. 어, 김정식인지 이정식인지 그 성은 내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분이 지금 음, 이제 전반기 때 하고 후반기에서는 이제 김문수 어, 노사정 위원장이 지금 이번에 장관 후보로 발탁이 돼서 어제부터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는데 오늘 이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뉴데일리라고 하는 거, 어, 이제 대한민국을 정말로 사랑하는 어, 방송이죠. 인터넷 신문에서 방송을 하는데, 아, 세월호 사건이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 있었는데 사월 십사일 날 어, 문재인 캠프에 있던 뭐 김용익인가 누군가가 사월 십사일 날 세월호 특별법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런 게 그, 어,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 자료가 나와가지고 어, 유튜브에서는 지금 여러 군데서 지금 현재 아마 그게 이제 실수한 것이다. 에, 글자를 잘못 써서 사월 십육일인데 십사일 이틀 전으로. 그래서 뉴데일리에서는 어, 세월호 사건 나기, 야, 세월호 사건을 예언한 어, 예언한 어느 어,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방송을 하는 것. 어, 저도 이제 듣고, 방송들이, 유튜브 방송들이 문제가 되면은 어, 유튜브사에서 삭제하거나 본인이 삭제하면은 그거를 다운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제 제가 다운을 받아서 어, 편집을 했지요. 편집을 해서 이제 놔뒀습니다. 어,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자를 놓고 가짜들이, 가짜들이 지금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제 바른 소리를 한 것 아닙니까? 예, 바른 소리를 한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를 가지고 뭐 친일이라 뭐 저기를 하니까 아까 방송하기 전에 나오는데 막 김대중 대통령이 일본을 갔던가 봅니다. 그런데 그 일본 무슨 군복을 입었던가 봅니다. 그것 가지고 또 <laughs> 이제 뭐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좌파들이 먼저 이렇게 막 불법을 저지르고 나오거든요. 근데 우파는 그거를 대응을 못 하는 거예요. 예, 대응을. 어, 저 태극 에프엠이 항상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저 아이들이 한 대를 치면은 열 대를 때려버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겁나서 못 하는데, 예? 한 대를 때리려고 이렇게 주먹하면은 슬슬슬 피해요. 우파 이 머저리 병신 쪼다들은 피하는 겁니다. 맞닥뜨려서 그냥, 응? 한 대를 맞으면 열 대를 때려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도 그, 어? 그 저기 뭐야 삼팔선 경계정으로 동해상으로 어, 북한에서 한 대를 때리니까 세 대를 때렸는데 열 대를 때려버려야 되는 거야. 응? 일 대 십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그 부정적인 이런 사기 사건을 하면은 다음에 또다시 그걸 하지 못하도록 엄벌을 가야 되는데 우파 쪽에는 그걸 못합니다. 이번에 그 저 대통령실 대변인도 어 배승희 변, 변호사가 따따붙다 해서 얘기한 거를 잠깐 들었습니다만은 오랜만에 지금 현재 그 야당을 향해서 까는 그 어 대통령실 대변인이 나왔다고 극찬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저 애들이 지금 방방 뜨는 이유, 이유 가운데 어떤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이게 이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같이 예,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어, 여기에 보면은 이제 한겨레에서 이제 보도를 했는데, 에, 박근혜 탄핵은 부당하다. 문재인 빨갱이, 전무후무, 막말 열거 청문회 예고, 박근혜 탄핵 부당, 김문수, 차기 지도자 김문수 화이팅. 이렇게 해가지고 어, 지금 현재 예, 한겨레가 보도를 했습니다. 어, 이 내용을 잠깐 보면은 한겨레도 지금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엉거주춤하게 이제 보도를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이제 문제의 발단이 어디서 났는가 하면 연합뉴스에서 이제 보도한 거를 보면 말이죠. 예, 김문수 사삼은 명백한 남로당 폭동, 대한민국 건국 자체 부정, 이렇게 해가지고 김문수 노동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사삼은 명백한 남로당 무당 출동, 대한민국 어, 건국을 부정한 소신 예, 발언을 지금 현재 지지를 하기도 하고 말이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한 게 쌍용차, 예, 한국일보에서 보도한 겁니다. 쌍용차 노조 자살특공대 발언, 김문수 예, 반성할 문제 아니다. 그러니까 자살특공대라고 하는 얘기를 그 안에 그 직원들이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김문수는 그들이 한 것을 다시 이제 니, 예, 리바이벌, 다시 예, 이렇게 재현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세 번째는 김문수 박근혜 탄핵 잘못했다. 역사적으로 재평가될 것. 예, 그러면서 박근혜 뇌물을 받지 않았다. 박근혜가 뇌물로 받았다고 하면은 나도 그 뇌물죄가 형성이 될 거다. 김문수 박근혜 탄핵 잘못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재평가될 것이다. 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박근혜가 뇌물죄면 나도 뇌물죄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에, 뉴시스에서 한 거는 에, 김문수 사삼 제주 사삼은 공산폭동, 국가사과는 양민, 아, 양민들 희생에 대한 거. 그러니까 아, 이렇게 이제 진압하는 과정에서 무고한 양민들도 어, 이렇게 이제 다쳤을 것 아닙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얘기를 예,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아, 김문수 후보자가 지금 사실을 얘기하니까 얘들이 거품을 물고 무슨 뭐, 그리고 이제 세월호 추모 공간 광화문 광장에 만든 것은 어, 잘못된 것이다. 그리고 이제 사과할 용의가 없냐 하니까 아, 십 년 동안 이렇게 돈 빼먹는 이런 일을 하는 일을 용납할 수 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예, 여기는 이제 아, 메뚜기가 있는 모습을 한 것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예, 보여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가짜들이 지금 진짜 노릇을 하고 가짜들이 광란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자유파 국민들이 하고 있죠. 오일팔 문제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하는데, 가장 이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선거에 관한 문제, 그 선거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선거에 관한 문제, 사전투표를 이게 저지를 안 하면은 앞으로도 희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지난번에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요 며칠 전에 제가 이제 누구로부터 얘기를 들었는데 그런 얘기를 조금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거는 지금 흘러다니는 얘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듣고 참고만 하십시오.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제 이제 십일월 오일 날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날, 아, 킨텍스, 킨텍스에서 했나요? 어디에서 했나요? 그 국민의힘 어, 대통령 후보 이제 선출을 했죠. 네 사람이 나왔죠. 예, 원희룡, 어, 원희룡, 예, 그 다음에 유승민이 나왔나요? 그러면 홍준표, 어, 그 다음에 윤석열, 이 네 사람이 나왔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이 사십칠 점 오, 그리고, 어, 홍준표가 사십일 점 얼마, 그래서 육 점 칠 퍼센트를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에, 앞섰는데, 에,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그때 당시 중앙선관위에서, 어, 마사지를 하질 않았으면은 홍준표가 됐을 수도 있다고 하는 얘기를 엊그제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선관위에 만약에 그 선관위에서 후보 할 적에 우리가 마사지를 해서 당신이 그렇게 된 거다라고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게 되면은 무슨 무슨 원천무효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난리 버거지를 뛸 것 같으니까 아예 입, 입, 입을 다물고 아무런 얘기도 못하고 있는 것 아니겠는가 이런 얘기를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도 이제 그 팔월 십팔일 날 저기 민주당 그, 어, 당대표 전당대회를 해가지고 당대표 최고위원 뽑았잖아요. 민주당은 어쨌든 간에 자체적으로 하잖아요. 근데 국민의힘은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중앙선관위한테 의뢰하는 겁니다. 모바일 투표, 그 다음에 터치스크린, 당일날 하는 터치스크린, 대의원들 하는 터치스크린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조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하면은 제가 그전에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거 만드는 것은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모바일로 하는 것도 만들 수가 있고, 그러면은, 예? 저기 한동훈이 후보 측에서 두 사람, 그 다음에 원희룡 쪽에서 두 사람, 나경원 쪽에서 두 사람, 예? 그 다음에 누가 나왔죠? 예, 아, 윤상현. 윤상현 쪽에서 두 사람. 그러면 여덟 사람이, 그러니까 각 그 후보 진영에 전산에 밝은 사람, 컴퓨터를 전공했던 사람이 나와서, 예? 뭐 이제 뭐 저 같은 사람을 뭐 이제 그 해달라고 하면은 어느 진영으로 가서 할 수도 있죠. 저도 컴, 컴퓨터 이 공학을 했기 때문에 대략은 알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 여덟 사람이 관리 감독을 하고 정확하게 하면은 자체적으로. 근데 지금 이번에도 뭐 육십삼 대 삼십육 나오잖아요. 저 태극 에프엠에 볼 적에는 중앙선관위가 마사지 한 걸로 저는 봅니다. 예. 제가 그 어떤 그 사실관계를 확인은 못했지만은 그렇게 심증이 간다 그 말입니다. 정황 심증이 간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선관위에다 맡기지 말고 자체적으로 해야 되는데 중앙선관위에다가 맡겼다고 하는 거. 예, 이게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아킬레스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에서 지금 오일팔 문제도 지만원 박사, 그 다음에 그 금남로의 전투라고 책을 쓰신 분, 얼른 제가 아, 그, 그 목사님 생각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이번에 필리핀에서 오는, 아, 오, 그, 팔공, 그 작게, 작게 팔공오일팔이라고 정담 선생이라고 하는 분이 필리핀에서 며칠 전에 귀국을 하시면서 책을 냈습니다. 저도 이제 책을 그, 어, 다는 읽어보질 못하고 줄거리 핵심만, 어, 전부 다 이제 훑어봤습니다만은, 오일팔 문제도 가장 문제가 뭔가 하면 오일팔 명단 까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오일팔 본인, 아들, 손자까지, 예? 국가공무원 시험을 볼 적에 각 과목마다 오 점에서 십 점을 주는 건 이거는 땅 짚고 헤엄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요직에 구십오 년부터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구 년 동안 지금 현재 이 사람들이 시험을 봐가지고 우리나라 공무원사의 중요 자리에 다 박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공자를 밝히질 못해요. 지금도. 예? 지금도. 월남 갔다 온 사람은 사십삼만 원 받는다, 한 달에. 근데 여기에는 얼마 엄청 받는다고 그럽니다. 예? 저기를 우리가 많이 얘기하지만은 김문수 이번에 그 노동부 장관 후보자도 그때 오일팔 그 저기 유공자 명단을 넣으려고 그러니까 나는 절대 그런 거, 어, 원하지 않는다 해가지고 빠지고, 충북도지사 김영환 씨 그 치과 하다가 이제 나왔는데 이분은 반납했잖아요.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이해찬이 뭐 임수경이 뭐 지금 그때 당시 뭐 일곱 살, 여덟 살, 열한 살 되는 애들도 국가 유공자가 돼가지고 지금 돈을 다 받는 겁니다. 이거 명단 까고 이거 바르게 잡아놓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전선거 투표 없애는 것하고, 예? 오일팔 문제 해결하는 것, 이 두 가지를 바로 잡으면은 대한민국 잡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예? 판검사들이, 판검사가 썩었고, 이번에 이원석이도 보세요. 무슨 놈 뭐 그냥 여러 사람한테 삼백 명을 그 삼백 명을 추천받아가지고 거기에서 뭐 열다섯 명 추첨으로 한다. 이런 그, 이런 그 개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게 이원석이 정말로 이 개인적으로 만나면은 그냥 꿀밤이라도 쳐 때려주고 싶은 그런 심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대한민국 지킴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우선시해야 될 것 두 가지를 얘기한다면은, 첫째가 선거, 공정선거, 사전투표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대만처럼, 대만처럼 투표 한 자리에서 개표하는 거, 대만처럼 한 장 한 장 뽑아가지고 사전투표 반드시 없애고, 그리고 오일팔 문제 이거 반드시 까까까 하고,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보는 거 반드시 이거 없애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은 육이오 전사자 유공자도 하고 월남 참전 유공자 자녀들도 국가시험 볼 적에 오 점 십 점 주라고 말이야. 왜 그 광주만 주냐 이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일을 벌이고 있는 이, 이? 대한민국입니다. 가짜들이, 가짜들이 판을 쳐요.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추미애 보세요. 예? 추미애. 응? 아니 투표할 사람이 육백사십구 명인데 투표 결과가 칠백십일 명이 나왔어. 이게 말이 되냐 이 말이야. 그, 그 차액의 그것은 어떻게 되냐 말이야. 국민학교와 반장 선거를 하는데 백오십 명이요. 아니죠. 그 학생이 삼십오 명이요. 그러면은 사십칠 표가 나왔어. 열일곱 표가 더 나왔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이건 무효잖아. 무효. 그러면 추미애는 지금 현재 무효가 돼가지고 국회의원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가짜들이 지금 민주당에 지금 벌 있고, 그 이거를 왜 이렇게 정말로 윤석열 대통령이 손을 못 대는지 정말로 미치고 환장을 그런 입장입니다. 예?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국민의힘 후보로 할 적에, 예? 중간 저 선관위에서 마사지를 해줬기 때문에 이거를 손을 못 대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팔 일오 경축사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절에 대한 거는 얘기를 안 했습니다. 자유, 자유, 자유는 무슨 뭐 몇 번을 하고 뭘 저기 하고. 꽤 지금 현재 그 이종찬이니 이런 그 정신 나간 사람들이 오늘 그 저기 브이오엔에 어 이인호 그, 어? 그 러시아 대사 이분이 나와가지고 얘기하는 거 전부 다 녹화를 해놨습니다만은 정말로 해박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다음에 시간 나면은 다시 한번 우리나라 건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에, 그 윤석열 대통령의 팔 일오 경축사 내용도 어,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행정법원에, 행정법원에 그, 그 행정법원 뭐 형사 십이 부인가 되는데 거기에 강백, 강, 그 강부, 뭐 강누구 진원이라고 그러는데, 아, 이 사람이 완전히 지금 현재 좌성향인 것 같아요. 보니까. 제 느낌으로 보니까. 아니, 어? 그 이사들 임기가 끝났잖아요. 끝났으면은 끝나가게 놔둬야지. 이거를 왜 본안 소송을 하도록 하냐 이 말이야. 이 개 같은 판사야. 에? 정신 나갔어? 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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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에? 그러니까 영국, 응? 영국 그 저기 그, 그 저 방송이 뭐라고 그랬어? 한국은 법관이 완전히 쓰레기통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그랬잖아. 법관들이 나라를, 민주주의를 망치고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 영국 언론이 그랬잖아. 에? 이거 반드시 바로 잡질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저기 엠비씨 이사장인 분 무슨 뭐 김태선인지 문태선인지 권태선인지 여자더구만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정말로 엠비 그 지금 어제 이제 그 방송을 하다 보니까 두 군데가 이제 그 민영으로 됐더라고요. 보니까 서울신문이 그랬고, 서울신문은 그 호남에 있는 호반건설이 인수를 했고, 그 다음에 와이티엔은 그 유진그룹이 어 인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이정훈 그 옛날에 동아일보에 있다가 나온 분 방송을 들으니까 엠비씨는 반드시 민영화 돼야 된다. 엠비씨는 민영화가 돼야 된다. 공영방송 있을 수가, 있을 필요가 없다. 케이비에스 하나면 되고, 그리고 저기 이종훈 씨는 케이비에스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케이티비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그거 하나 있으면 된다 이 말이죠. 케이비에스도 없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케이비에스는 이제 사장이 바뀌고 나니까 방송을 보면은 조금 이렇게 공정하게 조금 약간 하더라고요. 근데 엠비씨를 한번 이제 비교해 보기 위해서 보잖아요. 듣다가 꺼버려요. 뭔 악담을 그렇게 하는지, 윤석열 대통령 악담을 하고 그냥 이건 방송이 아니라 방송이 아니라 저질, 저질 가짜뉴스 양산하는 곳입니다. 반드시 예, 엠비씨는 민영화를 시켜서 민영화를 시켜서 자기 노력에 의해서 그 회사가 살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번에 그 티비씨도 완전히 지금 현재 서울시에서 지원을 안 하니까 문 닫을 것 같잖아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서. 엠비씨는 철밥통 아니에요. 정부에서 돈을 주잖아요. 나라에서 돈을 그 직원들 월급을 주니까 저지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이런 잘못된 것을 잡아나가는데, 첫째가 사전투표 없애는 거. 그러니까 예, 선거법 개정을 하는 거. 둘째가 오일팔 문제 바로잡는 거. 유공자 명단 까고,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 볼 적에 가산점 오 점 십 점 주는 거 없애고, 예? 광주 오일팔 유공자한테 주려면은 육이오 참전용사, 월남 참전용사 자녀들에게도 오 점 십 점 가산점을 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야 형평성이 맞지. 왜 그 거기는 주고 여기는 안 주냐 이 말이야. 이건 반드시 잘못된 거기 때문에 바로 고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예, 오늘은 예, 오늘은 예, 김문수 사삼은 명백한 남로당 폭동, 대한민국 건국을 어, 부정하는, 예, 부정하는 것이다. 오랜만에 바른 국가관을 가진 후보자가 나왔습니다. 어, 김문수 노동부 장관. 여기 국회에서 어, 무슨 채택이 되든 안 되든 시간이 되면은 대통령이 임명하면 되니까 그거는 걱정할 것 없습니다. 그런데 또 무슨 그 노동부 장관으로 한다면은 탄핵을 한다고. 이런 가짜, 이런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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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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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끼 완전히 씨를 말려야 되는 거예요. 예? 씨를 말려야 되는데 이걸 못한 거예요. 못한 거. 씨를 말렸어야 되는데 저런 그 나쁜 것은 씨를 말렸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김문수 사삼은 명백한 남로당 폭동이다. 예, 오랜만에 바른 국가관 가진 후보 김문수 후보가 나왔다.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